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자평진전을 강의를 하겠습니다. 논인수격이에요. 아, 그런데 여기서 제가 죄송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격국론을 강의하면서 이 억부론으로 하다 보니까 참 이 인수격에 들어와서 갈등이 많습니다. 아, 그동안에는 관격과 재격은 그럭저럭 넘어갔는데, 이 인수격에서는 참 우리 심효첨 선생이 설명하시는 게 영 마음에 안 들어요. 그 천간으로 뜬 글자 하나를 가지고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인수가 있으면서 관성이 투출했으면 그 관성은 그걸 쓰라는 거예요, 무조건. 그리고 뭘 걱정하지 마라? 태과한 것을 걱정하지 마라. 그 태과한 건 뭐예요? 인수가 강하든 일주가 강하든 태과한 것을 걱정하지 마라. 단지 중요한 것은 뭐냐? 관성이 청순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유일하게 그, 그 관성이 깨끗이 한, 한 글자만 올라오면 된다는 거거든요, 인수격에. 그래서 첫 번째 이 장찬정 사주는 그대로 맞아요. 아주 그대로 맞아요. 어디 있어요? 예, 이거. 이 사주는요, 일주가 강해요. 예, 일주가 강하면서 격국론으로는 인수격이에요. 이게 일주가 왜 강하냐면 토가 강할 것 같지만 아니에요. 유술 합금을 해갖고 이 금이 챙화돼 버렸어요. 아, 그러니까 금체 화목용조가 돼서 이 화가 관성이잖아요. 일주로 봐서 떡하니 정관. 이거 외에는 인수격에 정관 쓰는 사주는 없다라는 거예요. 인수격에. 물론 인수격이, 인수격에서 일, 뭐야, 일주가 강하고 인수가 약하면 관성을 쓰라고 하셨는데 그것도 또 안 돼요. 왜냐면 관인상생이라는 것은 뭐냐면 일주가 약해야 돼요. 관인상생을 하려면. 근데 이거는 일주가 약해도 관을 써요. 그러면 관을 쓰는데 인성을 쓰냐? 아니에요. 재성을 쓰는 거예요. 재생관 하잖아요. 예, 재생관에서 이거는 일주가 강해서 재생관하는 사주다. 그럼 그 다음 사주를 볼게요. 또 이 관성을 쓰라는 거예요. 이건 일주가 약해요. 그런데 뭐가 강해요? 인성이 강해요. 그럼 인성이 강한데 이 뭐죠? 정관을 쓰라는 거예요. 그럼 부담스럽죠. 토체인데 화를 쓰라니요.
토체 목수용조에서 목이 불량하고 수금으로 흘러야 되는 사주예요. 대운을 보면 보세요. 예, 이게 대운이 어떻게 흘러나. 물론 논, 용신, 취역, 아, 그러니까 인수격 취역론이 논, 뭐, 치운론이 나올 거예요. 그때 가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볼 거예요. 아직 멀었어요. 치운론 들어가려면 이번 강의하고 다음 다음 강의 끝나야 치운론으로 들어가요. 이거 인수가 강해서요, 관성 못 씁니다. 상신으로. 두 번째 사주, 아, 이제 세 번째 사주죠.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목이 체예요. 근데 여기서 이 관성이 여기 나타나잖아요. 임수가. 그럼 이걸 쓰라는 거예요. 목이 찬데 수를 쓰라? 말도 안 되죠. 이거는. 인수가 강할 땐 관을 못 쓰죠. 근데 불수태과, 태과한 것을 걱정하지 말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관을 쓴다라고 하시지만 천만에 요즘엔 이거 통하지 않는 소리다라는 거예요. 예, 통하지 않죠, 절대로요. 그래서 묘월에 태어났어요. 묘월에 태어난 음년생이죠. 예, 근데 목이 채니까 금토로 갈 거 아닙니까? 그냥 임해우, 이건 말년이나 돼 좋, 좋게 되겠죠. 까꾸로 흐르니까요. 예, 초년은 좀 힘들죠. 말년이나 돼 좋은, 어, 좋은 사주가 되겠습니다. 근데 천간으로 또 이제 보면 되죠. 천간에서 들어오면 이제 오 년을 기다릴 수. 자, 이제 여기서요. 식상을 쓸 때예요. 바로 식, 인수격에 식상을 쓸 때는 무엇을 두려워한다? 태과한 걸 두려워해서 식상을 쓴다는 거예요. 이건 맞는 말씀이에요. 인수가 강하니까 식상을 쓰게 돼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태과하니까 일주도 강해질 거고, 그러니까 식상 써야 되겠죠. 이건 말이 되는 소리예요, 여기서는요. 예, 쭉 말이 됩니다. 식상. 용 편관을 쓴다는 거예요. 이것도 또 잘못된 소리예요. 인수격에 편관을 쓰겠다. 부득이하게 쓴다는 거예요. 그걸 왜 쓰냐? 인수가 약했을 때 쓴다는 거예요. 신중인경하고 신경인중했을 땐 소위 부족하지 쓰지만 그래도 한번 보자 이거야. 모장원의 명인데. 자, 이게 편관이에요. 이거 편관 쓰고 있겠습니까? 금체 화목영조인데요. 예, 금체 화목영조인데, 자 보세요. 유월에 태어난 음년생이에요. 신유 막 들어가다가 다시 왔던 길을 돌아가야죠. 대운이. 또 화목으로 흘러서 이 사주가 좋아진 사주예요. 모장원의 사주요. 예, 참. 이래서 격국론에 대한 것이 유일하게 왜 저 편관을 쓰려고 하고, 이거 보세요. 이것도 또 편관 쓰겠다는 거예요. 토체예요. 이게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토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목수용조로 가야죠. 예, 그러니까 이거 신월에 태어난 양년생 아니에요? 신유, 술 끝나고 나면 수목으로 갈, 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참정이 됐겠죠. 예. 대운을 보면 안다니까요. 대운을 보면. 예.
용살인데 겸 대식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살을 쓰면서도 식신의 제사를 받으라고 또 하시는 거예요. 생신이설. 참나 이거. 자, 이 살을 쓰겠다는 거예요. 아니, 아니, 이 살을 쓰, 이건, 야, 이건 인성이, 아, 뭐죠? 식신이잖아요. 이 살이요, 아무 필요 없어요. 왜? 화체니까요. 이게 뭐 필요합니까? 인성 필요, 아, 인성이 강한데 이 관성 필요하겠어요? 그런데 좋은 건 뭐냐? 이 식상이 이 편관을 눌러서, 눌러줘서 좋다는 거예요. 편관을 써라? 편관 쓸 수 있습니까? 여기 사주에서? 절대 못 씁니다. 손포정의 명인데요. 예. 아, 이게 오늘 헐건, 헐건 모양이네요. 네 번째는. 자, 오늘 네 번째 손포정의 명이에요. 오늘 사례명조가 세 개가 될 것 같습니다. 오 번, 육 번까지 해야 되나 그런데요. 자, 유, 살을 쓰는데 겸 대식했어요. 이런 때는, 즉, 살을 쓰면서도 유재, 제압을 해서 그렇다. 저 살 못 씁니다. 절대 못 써요. 일주를 생하면서 유설, 설을 하니, 아, 물론 신왕, 이거 보세요. 논하지 말라. 신왕하고 인, 인성이 중한 걸 왜 논하지 말아요? 논행이죠. 모두 기격이 된다라고 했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이 명조는 정인격이에요. 예, 정인격이죠. 아, 상구신이 투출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원문에서 언급할 때 천간으로 살인, 을목이 투출하고 상관인 경금이 투출해서 용살이 겸 상식이 됐어요. 뭐 물론 칠살도, 아, 저 뭐죠? 어, 식신도 투출하고요. 식상이 다 투출했어요. 용살이 유재를 한 명조다. 하지만 여기서도 어, 살성인 을목을 쓴다면 왕한 화 인성을 돕는 부작용이 일어난다. 제가 말씀하는 거예요. 예, 역시 본인이 제가 주장하는 오행체형으로 무게를 달아보니, 아, 아, 화오행이 육 점 팔이에요. 토는 없어요. 금 사 점 영이고요. 수 영 점 오, 목 일 점 영이에요. 인성인 오행, 저 목이 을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화오행인데 종정인 화체 수금명조예요. 수오행이 없어서 토, 금토로 가서, 예, 습토인 축진토만 좋은 거예요. 기토 좋고요. 대운을 살펴보면 중년 이후 수금대운으로 흘러 호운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예, 맞습니다. 자, 이래서 이 사주가요. 누구 사주죠? 손포정. 포정이라는 건 벼슬 이름입니다. 감사원 정도 된답니다. 음, 오늘 무명시까지 할 거니까요. 예, 손포정. 예, 요 대운은 안 좋습니다. 지금 안 좋은 운에 들어있어요. 자축해도 좋습니다. 예, 갑술대운 안 좋고요. 그죠? 그러네요. 경진대운 좋고요. 어려서 집안이 참 좋았겠죠. 기토 좋고요. 무토는 그렇습니다. 그냥 그래도 괜찮아요. 예, 지금은 안 좋을 때입니다.
예, 그래서 단지 인성이 많으면서 재성을 쓴다? 이건 가능해요. 이건 좋습니다. 인중신강한데 투재성에서 억태가 눌러주는 것이다. 태강한 것을 눌러주는 것이니까, 예, 어디에 저울지, 저울질을 해서 써라. 그러니까 잘 다루어, 다루어서 쓰라는 거예요. 권위용지라. 단지 근심, 뿌리가 깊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뭔 소리냐? 일간이 깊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인수의 뿌리가 깊어서 재성이 파괴, 아무리 뭐죠? 어, 인수가 많다 하더라도 그건 깨지는 건 싫어하셔요. 참 여탄 오직 눈물겹도록 길격에 대해서는 보호를 하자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사주는 금체 화목용조로 돼 있는데 제가 이걸 잘못 바꿔야 되겠습니다. 이거 절대 화목용조 아닙니다. 어, 제가 이걸 바꿀게요. 금체, 예, 화목용조에서 불용이에요. 예, 쓸 수 없어요. 저 이 병화 못 씁니다. 예, 불용입니다. 쓸 수 없어요. 이 병화를 쓰겠다고 하셨어요, 심효첨 선생은. 근데 못 씁니다. 왕실왕의 명인데 인경재중하다. 이게 인수가 가벼우면서 재성이 뭐죠? 무겁다고 했어요. 이 재성이 무거울까요? 이거 아무 뿌리가 없는데요, 지금? 인경재중하다는 건 말도 안 되죠. 왕실왕의 명으로서. 제가 한번 다시 찾아볼게요. 직격이네, 여기는요. 사 번째죠? 네, 사 번째. 대상식인데 이건 아니고요. 인다이 용지자. 예, 그래서 왕실왕의 명인데 인경, 인경 재중하대요. 아, 이건 뭔 소리냐면 이랬을 때 만약 인경, 만약이라고 했잖아요, 여기요. 만약에 인경 재중할 땐 왕실왕의 명은 이건 설명이 됐고요. 만약에 인경 재중하다면 그것도 뭐냐, 겁재가 이걸 구제 못하면 인수가 가벼운데 재성이 무겁잖아요. 그러면 이걸 즉 탐재괴인이 되는 거예요. 탐재괴인이 돼서 빈천지국이다라고 해갖고 이렇게 재성은 하나만 나타나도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화, 화, 병화 저, 절대 못 씁니다. 쓸 수가 없어요. 역시 편재예요. 편인격인데 이 편인격은 현대 명리학적으로 격국론에서 편인의 악습을 다스리기 위해서 편재를 써야 한다고 됐다라고 했는데요. 이 무게중심 오행 체형론을 보면 무게를 달아보면 지지로 신신유금으로 종주오행은 금오행이 육 점 팔이에요. 수 사 점 칠. 금수가 너무 강해요. 목화를 쓸 수가 없어요. 토는 아예 없고요. 목화 영 점, 목 영 점 육, 화 영 점 오에서 절대 불용이에요.
인, 인성오행인 금오행이 종주오행이 돼서 금체 화목용조가 되나 화목오행이 구제불용해서 예, 힘은 없잖아요. 이렇게 화, 목 영 점 오, 화 영 점, 아, 영 점 육, 영 점 오라. 그래서 금오행을 중심으로 토금수 오행 중 금수오행이 용인신이 되었다. 이 사주를 자세히 살펴보면 초년대운이 화대운만 별로 안 좋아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화대운이 지지로 들어왔을 때 이 해수가 끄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천간으로 화대운은 그럭저럭 관, 아, 임수, 아, 관계없겠네요. 예. 그렇지만 화대운은 안 좋습니다. 초년대운 화대운은 피해야 돼요. 그리고 중년대운이 목대운부터는 호운이 되는 사주예요. 괜찮아요. 이 사주는요. 자, 봅시다. 왕시랑이라고 그랬죠? 네, 왕시랑이요. 시랑이 뭐 옛날에 집안이 좋으면 궁중에서 어, 뭐죠? 서빙하는 사람은 왕시랑이라고 하죠. 시랑이라고 하죠. 네. 이 화운을 지나야 돼요. 이 토운도, 진운도 괜찮습니다. 그러려면 이 대운 여기도 좋습니다. 네. 수용신이라고 그래요. 네. 기축대운도 좋고요. 무토는 그죠? 그러네요. 별로 안 좋고요. 그래서 이 심효첨 선생은요, 아주 눈물겹도록 어 뭐죠? 어, 음, 길격을 보호를 하려고 아주 애를 쓰세요. 즉, 혹 인중재경하고 겸해서 로식, 상식이 투출했다. 이러면 좋죠. 예, 식신생재하니까요. 재성과 더불어 식, 식신이 서로 상하니까, 예, 식신과 사, 재성이 더, 서로 상생을 하니 가벼우면 가볍든 안 가볍든, 즉 치부, 예, 부자로 나아갈 수 있는데 역시 귀함은 없다. 예, 인수격에 예, 예, 재성과 인성을 쓰, 아, 재성과 식신을 쓰면 부자는 될지 모르지만 귀격은 되지 못한다. 비록 그러나 역시 대식이 귀자는 어째서인가? 마치 이와 같은 사람, 우간보라는 사람이에요. 자, 봅시다. 이 사주가 재성이 있죠. 네, 재성이 여기 있으면서 정재죠. 그러나 이게 지금 이렇게 내리면 좀 밑으로 내리겠습니다. 그래서 보니까요, 을, 경을 계병, 네, 경을 계병이네요.
예. 자, 경을 계병이에요. 예, 경인을. 그래서 요 병화를 쓰고요. 어, 인목을 쓰는 화목용주. 우간보 사주로서 을경합이 돼서 불생계. 예, 이거는 어, 확실하게 맞습니다. 아, 그러나 금체예요, 오히려. 어, 소, 소위 귀, 귀격이 됐다. 간보니까요. 그래서 어, 합제, 에, 존식하나 거의 비슷한 종류다라는 것이죠. 예. 이 역시 편인격의 이 편인을 사주로 언급하였듯이 현대명리학적 격국론에서 악습이 드러나요. 그래서 편재로 다 쓰면 좋죠. 오행체형론으로도 무게를 달아보니 정주오행인 금오행이 오 점 육이에요. 그래서 목화 용이로 가죠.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 이 우간보까지 하겠습니다. 우간부, 간보라고 해도 됩니다. 우, 우, 우. 아, 여기죠. 네. 네. 간부라고 해도 되고 간보로 해도 돼요. 예. 사주 좋습니다. 예. 사주 참 좋은 사주예요. 예. 좋아요. 예. 참 좋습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역시 예, 인수격에선 어, 격을 보호하려는 것이죠. 그러나 이 사주는요, 편인격으로서 인수가 강해요. 그래서 어, 재성을 쓰고요, 식신생재를 해있죠. 예, 식신생재를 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수도 좋고요, 예, 목도 좋고요, 어, 화도 좋고요. 이렇게 되는 것이죠. 금이체니까요. 어, 금이 생하는 수도 관계없어요. 떨어져서 대운이 들어오니까요. 수, 목, 화로 대운이 흐르니까 사주가 좋은 사주가 됐죠. 네, 그럼 오늘 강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